여러 가지 전공, 특히 그 사회과학 전공들이 합쳐져 있는 그런 것을 추구하는 학과라고 할 수 있죠. 이제 국제정치학이라든지 아니면 경제학, 경영학, 국제개발협력학 등을 다양하게 배울 수 있고 자신의 진로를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어떤 국내 정치적인 문제는 결국 국제정치적인 그 환경 변화에 따라서 제한이 될 수밖에 없고, 또 반대로 또 국제적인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각 개별 국가들 내부의 어떤 사정들을 또 이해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경제적인 문제를 봤을 때 정치를 설명할 수 있는 측면이 있고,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이해를 했을 때 우리 사회 그리고 우리 세계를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국제학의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.
입학 당시에는 뚜렷하게 희망하는 진로가 없었는데요. 입학 후 저학년 때 전공 필수 과목들로 기본적인 지식들을 쌓은 후 다양한 분야의 수업들을 들어보면서 적성을 찾고 국제개발협력 분야로의 진로를 설정하게 되었습니다.
과정이 영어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뭐 영어 실력도 늘릴 수 있는 아주 좋은 학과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concentration track이 있어요. 그 트랙들이 있어서 다양한 학문들을 경험하고 그래서 거기서 자기한테 가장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과목 하나를 선택해서 좀 더 심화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.
저는 유엔 환경계획에서 JPO로 근무하고 있는 홍민혁 졸업생이라고 합니다. 저는 2015년도에 국제학과의 경험을 통해서 사업관리와 정책 자문이란 제 기술적인 관심사와 그리고 기후변화란 제 섹터적인 관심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.
국제학과 졸업 이후에 글로벌 이커머스 부문에서 업무를 하고 있고, 지금 세계에서 가장 큰 이커머스 플랫폼 아마존 MD로 김희준이라고 합니다.
제가 중학교 때부터 국제 정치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서 그런 분야에 대해서 폭넓게 배우고 싶고, 그 기가 영어였기 때문에 영어로 수업한다는 점이 굉장히 메리트 있게 다가와서 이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배울 수 있는 분야들도 굉장히 다양하지만 사람들도 굉장히 다양하고 할 수 있는 활동들도 각양각색인데, 문화 교류나 학회, 동아리 이런 활동들 모두 체험해봤는데, 그리고 또 다른 학과에서 쉽게 체험하지 못할 기회들이 우리 학과에 많은 것 같습니다.
원래 해외 영업이나 아니면 해외 글로벌 비즈니스 쪽으로 커리어를 발전시키려고 그래서 들어와서도 경영이나 경제 위주의 수업을 많이 들었고, 국제학과다 보니까 이제 해외 사례를 많이 연구를 하면서 관련된 대외 활동도 많이 진행한 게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사회과학에서 다양한 전공들, 특히 정치학과, 경제학과, 그 경영학, 지역학 같은 어떤 코어 사회과학을 한 번쯤 경험해보고 자신이 제일 관심 있어하는 전공을 발견하고 그쪽으로 좀 심화해 가고 싶거나 아니면 이런 전공들을 융합해서 자신만의 어떤 진로를 만들어 가고 싶다고 한다면은 국제학과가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글로벌 리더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곳.
글로벌이라는 키워드 안에서 모든 기회를 다 제공하는
미래의 리더들이 탄생하는 곳.
경희대 국제학과 오셔서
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